이천십사 년 구월 십육일 화요일 선문대학교 공학관 채플실에서 건강콘서트가 열렸습니다. 이번 건강콘서트는 재능기부를 통한 다양하고 창의적인 인성교육 프로그램을 강화하고 그린캠퍼스의 일환으로 건학이념을 실천하고 학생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. 일 부, 이 부 행사에서는 밴드 동아리의 무대 공연, 금연 서포터즈의 태권도 시범 등 다양한 공연이 펼쳐졌고, 실제 음주 패치 부착 체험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음주법을 알게 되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 연이은 삼 부 행사에서는 아산시 보건소 건강증진센터, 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의 건강 관련 전문가들을 초빙하여 알코올과 흡연의 폐해라는 주제로 강연이 진행되었습니다. 마지막 사 부 행사에서는 유인제 선생의 교내 금연, 절주 클리닉 및 그린 캠퍼스 소개가 있었습니다.
건강 콘서트라는 새로운 접근 방식으로 이렇게 접근을 해가지고요. 흡연과 알코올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준 것 같아서 제 습관을 고쳐나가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
이번 행사는 구월 십육일, 십칠일, 이십이일 총 삼 일간 진행되었습니다. 이번 건강 콘서트를 계기로 선문대학교 모든 학생들이 앞으로 알코올과 흡연의 폐해를 경각하여 적당한 음주와 금연을 통해 그린 캠퍼스를 만들고 건강 증진이 되길 바랍니다. 이상 sunmoon 위클리 뉴스 이석형 기자였습니다.